네, 만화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예, 오늘 만화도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예, 공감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아들과 아버지 사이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ad, can I borrow your newspaper? Sure. 우리가 아는 borrow, 돈을 빌리다. 그래서 뭐, 뭐 반드시 돈은 아니죠. 그래서 뭐 물건 같은 것을 빌리든지 뭐 심지어 차, 자동차를 뭐 친구한테 잠깐 사용할 수 있냐고 빌릴 수도 있겠죠. 반대말은 lend입니다. L E N D, lend, lend. 그래서 borrow는 borrow A from B. 그래서 A라는 것을 B라는 사람한테 빌리다가 되겠고요. Lend A to B 하면은 A를 B에게 빌려주다 뜻이 되겠습니다. 뭐 자세한 좀 더 영작 관련은 좀 이따 다시 밑에서 오셔서 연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신문을 보고 있으니까 이 아들이 와서 저기 신문 좀 잠깐 빌릴 수 있을까요? 어, sure, 물론이지 했습니다. 근데 젊은 아이가 뭐, 뭐 젊은 것도 아니고 어린 아이가 신문을 좀 빌려달라니까 좀 뜻밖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건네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Most people your age just read their phones. 맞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 Your age. Your age는 너의 나이에, 너의 나이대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지 그들의 their phones, 전화를 읽기만 하지. 그렇죠. 스마트폰에서 보고 모든 기사를 접하고 내용 같은 거를 그냥 전화해서 읽으니까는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지하철에서 글쎄요, 신문 보는 사람도 없겠죠. 이젠 다 스마트폰만 다 주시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또 거기다 말을 어, 덧붙입니다. Newspaper readers, 신문을 읽는 사람들은 tend to be, 그래서 tend 하다는 것은 어떠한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tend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 왔을 때는 to 부정사 하는 경향이 있다, 성향이 있다. Newspaper readers tend to be, 어, 신문을 읽는 사람들은 to be 뒤에 나오는 성향이 있다. 어떤 성향? A little more sophisticated, 그래서 약간 더 sophisticated and 그래서 sophisticated 하다는 것은 몇 가지 뜻이 있는데요. 사람이 좀 교양 있는, 세련된, 그래서 뭐 옷 같은 것을 뭐 입는 선택이나 그런 데 있어서 뜻을 얘기하고요. 또는 어떤 뭐 기계나 장비, 설비 같은 것이 좀 이렇게 복잡한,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진 그런 거. 그다음에 여기서 이 아저씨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 이점의 마지막 의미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지적인 수준 높은, 아, 물론 뭐 세련된 그런 의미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and 하면서 뭔가를 말을 이어나가려고 하는데 아이가 rip, 신문의 한 부분을 rip 합니다. rip 하다는 것은 어떠한 것을 갑자기 거칠게 찢다 또는 찢어지다. 자동사도 됩니다. 또 재빨리 거칠게 뭔가를 떼어내다, 뜯어내다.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신문을 rip했죠. 뜯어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해요. Thanks, 고맙습니다. I needed a place. 나는 어떤 장소가 필요했어요. 어떤 뭐 곳이 필요했어요. 그쵸? 뭐 할? To stick my gum. 아, 내 껌을 집어넣을 장소, 곳이 필요했습니다. 신문에 보시면은 한 부분이 여기 뜯겨져 나갔고 거기다가 아이가 껌을 집어넣고 있네요. 예, 뭐 아, 아버지가 생각하셨던 대부분의 newspaper reader, 독자들이, 신문을 읽는 독자들이 sophisticated, sophisticated하고는 전혀 거리가 먼, 단지 껌을 집어넣기 위해서, stick하기 위해서 아들의 신문이 필요했었네요. 참고로 stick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어, 물론 찌르다는 뜻도 있고요. 과거 시제는 stick에서 ed가 아니라 불규칙 S T U C K stuck이 되겠습니다. 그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우신 어휘 표현 예, 밑에 영작 있으니까 꼭 와서 영작하셔서 어, 이 표현이 자연스럽게 본인의 것이 될 수 있게 어, 한번 try 해보시고요. YouTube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제 사이트에 많은 당연, 아, 아주 다양한 아, 영어 공부를 위한 어플리케이션 tool이 있으니까는 사이트에 오셔서 정말로 이렇게 타자기, 타자기? <laughs> 컴퓨터 자판기 키보드에서 탁탁탁탁 답도 쳐가면서 스펠링도 한번 본인 스스로 연습해 보시고 어, 꾸준히 영어 학습을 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아시, 아래 어, 내용대로 따라 주시면은 제가 내용 확인하고 제 사이트의 모든 것을 활용하실 수 있게 어, 사이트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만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